각청님, 어? 은광님께서 준비하신 물건이 도착했습니다. 여행자, 여기서 잠깐 기다려. 가면 안 돼? 중요한 일이 있나 봐. 어... 여행자, 어? 페이몬. 은광의 개인 재봉사가 만들어준 새 예복이야. 이국적인 스타일이라는데 어때? 예뻐? 완전 예뻐! 때가 됐어. 여행자, 올해 해등절의 하이라이트. 불꽃 축제 시작이야. 예쁘죠?
오, 그 옷은 뭐야? 멋진데?
식견 넓은 북두 선장의 칭찬을 받으니 체면이 서네. 어.
<laughs> 종려 씨 봤어요? 저 멀리 돼지처럼 생긴 불꽃이 있어요.
음, 잘 됐군요.
식사 준비됐습니다. 빨리들 오십시오.
명절이니 좋은 거 먹어야죠. <laughs>
음, 음. 백 선생님, 올해도 왕진 오느라 고생이 많네요.
별 말씀을요.
어, 해등절. 해피 해등절. 어? 어. 해피 해등절.